식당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늘 X 하시면서 안 한다고 하십니다. 진짜로 저거 앞에 있는 거 이마트입니다. 구글 지도에서 봤어요. 보통 시장이 쉬면 식당도 쉴 때가 많죠. 딱 그 느낌 같습니다. 여기는 아직 공사가 덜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. 지금 저는 이제 그 시골로 갈 생각을 합니다. X4번, X5번 그 버스가 있어요. 그 버스를 타고 시골로 여행을 한번 떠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박물관 투어 하는 것도 좋은데 굳이 박물관 투어는 땡기지 않고요. 그래서 뭐 국립박물관 이런 데가 있던데 굳이 가지 않을 생각입니다. 아, 나 일로 가면 안 되는구나. 저로 나가야 됩니다. 아우, 경치 좋아. 내일은 저 게르로 이동합니다. 게르 good. 만약에 비 온다 그러면 뭐 피해야죠 뭐. M5다. 골든선 호텔이겠죠? 영상 찍는데 힘이 없어요. 아무튼 이 상태로 이제 쭉 걸어서 버스 타는 데로 가서 버스 타고 시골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